제발 나와라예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.
열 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.
계세요. 지금 개문하겠습니다.
초인종 일부러 내려놓으셨죠?
초인종 한번 눌러봐요, 밖에서.
못 보고
이거 사장님, 이거 저희 이렇게 하면 공무집행방해요. 다 녹화되고 있잖아요. 오천만 원.
오천만 원짜리 여기 있으시잖아요. 삼천육백만 원짜리랑.
아, 왜 그러셨어요?
돈이 없으시다면서요.
은행이나 이런 거는 회장님 들어가면 되시는데.
네, 세금을 그 납부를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계속 안 내고 계셔가지고 저희들이 예, 나오고
자네 가지는 아니에요.
그래도 사장님 이래 큰 아파트에 저런 좋은 차 가지고 살고 계시죠?
아니 무슨 그런 사람이 그 이사 이런 사람짜리가 이십 년 사십 년 된 거라요.
아니 당신 참 사람 불행하게 하네.
차를 갖고 차를 그 벤츠 차를 벤츠 갖고
무슨 무슨 소리 하나. 얘기하는 예. 아, 이거 뭐 많이 들었네.
양도가 적정한지 여부도 좀 수색을 통해서 확인을 수색
집이 주민등록상으로 여기 안 돼 있으시던데.
네, 채점이
왜, 왜 그래 놓으셨어요?
어, 하고 지으라고 한다는 이유는 없습니다.
남자 계신데.
뭐지?